네, 안녕하세요. incmeme 제작소입니다. 야, 씨, 근데 이거 제가 지금 지메일로 뭐가 우편이 왔는데 지금 위에 유튜브에서 왔어. 이거 한번 읽어볼게. 지금 여기 보면 뭐 Hi incmeme 제작소 뭐 이런 메일이 왔어. 뭐 이상한 거야 이거. 지금 이거 조회수 진짜 망한 망한 영상이거든. 조회수 그거 진짜 망했어 이거. 아니 근데 메일이 왔다니까 유튜브에서. 그래서 내가 이거 한번 설마 이거 유튜브에서 뭐 경고인가 경고냐 이거? 일단 나 한번 이거 나 이거 잠깐만 나 이거 한번 번역을 해볼래. 유튜브에서 메일이 왔다니까. 내 유튜브 그 내 유튜브 진행하고 있는 이 지메일로 메일이 왔어. 지금 이거 하면 한번 읽어볼게. Hi incmeme 제작소 구글에서 접수한 저작권 삭제 요청으로 인해 동영상이 칠 일 후에 유튜브에서 게시 중단됩니다. 구독자 백이십구 명인 친구에게 시비 거는 노래 이 탄, 출처 왕클 세종. 지금 출처까지 남겼는데 저작권이래. 미친. 아니 내가 출처까지 남겼거든. 동영상 제목은 방금 내가 읽었다시피 똑같고 대충 이 나오면 사용, 사용 콘텐츠 왕클 세종의 추억의 노래 이십 편 영 초에서 이십이 초 중에 콘텐츠를 찾았습니다. 라고 하고 삭제 요청! 삭제 요청이 왔어. 연락처 정보도 여기 있어. 아니 근데 나만 이렇게 되면 나도 억울해. 나도 억울해. 지금 내 친구 그 인성이 채널에 들어가 보면 아니 왜 나한테만 그런지 이해가 안 돼. 지금 이 영상 이것도 똑같이 왕클 세종 노래로 출처한 거거든. 여기도 출처 남겼고 심지어 나도 여기 출처 남겼어. 여기 출처 왕클 세종이라고 돼 있잖아.
그리고 나 이것만 한 게 아니야. 이것도 했어. 여기도 출처 왕클 세종 왕클 세종 있고. 아니, 칠 일 후에 삭제를 안 해도 저절로 삭제가 된대. 동영상이 칠 일 후에 유튜브에서 게시 중단된대. 근데 누가 이거 저작권으로 신고를 한 것 같아. 아, 누구냐 이거 누가 신고했냐? 일단은 내가 얘가 한 것 같아. 얘가 한 것 같아. 얘가 나 신고한 것 같아. 아, 내가 한번 이 노래 이거 이것도 이것도 내가 했, 했었거든. 이건 이거 하고 나서 카톡으로 실제로 인성이가 차단 수고라고 말한 거야. 지금 댓글도 이렇게 돼 있잖아. 지금 카톡에서도 차단 수고라고 했어, 얘가. 이때가 성, 성탄절이었었어. 그래서 성탄절 기념으로 이거 해보려고 하는데 얘가 나 차단한대. 그러고 나서 내가 또 한번 그렇게 하니까 얘가 나 일부러 신고한 것 같아. 아, 일단 이거 누가 이렇게 했는지 범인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. 이거 범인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. 이거 나 출처까지 남겼는데 저작권이래. 저작권 위반. 아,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얘도 당했었어. 얘도 한번 어 원래 음 뭐야 어디 갔어? 아무튼 여기 내가 얘도 저작권 위반으로 일만에 되는 영상 삭제된 적 있어. 그래서 나에 비하면은 아니 내가 낫네. 인성이보단 내가 낫네. 그래. 아, 앞으로 이거 못하겠네 이거. 앞으로 이거 앞으로 이런 거 조회수 좀 많이 하려고 하는데 그냥 난 인크레더블 밈이나 게임이 좋겠다. 난 인크레더블 밈하고 게임만 할게요. 아, 진짜 이거 어떤 새끼냐?